정말 꿈꾸는 소년 같은 꿈을 꾸는 발라더 폴린딜드 모셨습니다.
<laughs> 음흠. 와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병아리시네요.
네,
<laughs>
<laughs>
햇병아리입니다. 나중에는 꿈에서 자기가 원하는 행동을 할 수 있게 돼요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오, 아직 소년이신 것 같아요. 네.
되게 짓궂은 장난을 좀 하곤 했어요.
오히려. <laughs>
가게 들어가서 막 과자 막 뭐 집어서 막 먹고 나오고. <laughs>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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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책 읽어주는 여자.
노래 불러주는 남자.
안녕하십니까. 따뜻한 엠씨 유보연 아나운서입니다.
네, 국민가수 일기예보의 나들입니다.
네.
네.
아, 전국민 독서 캠페인 방송이자 북 큐레이션과 북 토크 배틀이 함께하고 있는 책 읽어주는 여자, 노래 불러주는 남자 시즌 투.
음.
네, 오늘 주제는요. 그럴 때 있잖아요.
네.
<laughs> 인생이 꼬인다고만 여겨질 때, 그럴 때 이런 책 읽으면 좋겠다 하는 것 준비했습니다.
음. 음. 음.
세 가지 책 준비했거든요.
네.
오늘 함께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 또 우리 함께 이야기 나눌 초대 손님 모셨는데요.
네.
정말 꿈꾸는 소년 같은 꿈을 꾸는 발라더 폴린딜드 모셨습니다.
<laughs> 음흠. 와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와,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잘생겼다.
아, 씨.
와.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, 지난 일월 십구일에 첫 정규 앨범 발매했고요.
네.
그리고 또 오월에 두 곡의 싱글을 더 발매했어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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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싱어송라이터 폴린딜드입니다. 반갑습니다.
와, 병아리시네요.
네,
<laughs>
<laughs> 네.
햇병아리입니다. <laughs>
아, 근, 네.
폴린딜드, 이거 이름이 어, 되게 생소한데, 네, 이거 무슨 뜻이에요?
네네. 음, 저도 아직 생소해서. <laughs> 네. 그 폴린 딜드가요.
음, 딜드.
딜드가 자각몽을 뜻하는 좀 용어거든요.
아하,
아.
그래서 이제 꿈인 줄 알면서도 꾸는 꿈에 빠져 있어, 이런 뜻입니다.
그래요? 어, 네. Fall in, fall, fall 빠지다.
아.
네네.
그런 뜻.
아, Falling in Love 할 때 그 폴링
아, 폴린 딜드.
네.
그거구나. 네. 아, 그리고 어떠세요?
음,
그러면 이 오늘 주제와도 이 꿈 얘기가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.
음.
왜 보통 이제 사람들이 좋은 일 있을 때, 와,
네네.
네.
꿈만 같다.
그죠.
네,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지만 또 반대로 좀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을 때 좀, 아, 이게 좀 꿈이었으면 좋겠다.
어. 그렇죠. 예, 예. 꿈이었으면 좋겠다.
음,
그럴 때 많죠.
네. 네, 그렇게 생각하기도 하잖아요. 어떠세요? 꿈 좀 자주 꾸시나요?
저는 꿈 굉장히 많이 꿔요.
아, 그러세요.
심지어 제가 자각몽을 되게 많이 꾸거든요.
음,
어, 음, 음.
자각몽이 재밌는 게 그 꿈을 계속 반복적으로 꾸면
네.
음.
나중에는 꿈에서 자기가 원하는 행동을 할 수 있게 돼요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오,
네, 네.
네, 막 산을 넘어서 날아가기도 하고 의지에 따라서 꿈속에서.
<laughs>
네.
오, 네. 아직 소년이신 것 같아요. 네.
재밌네요.
<laughs> 네, 그러네요.
음. 저도 꿈을 뭐 예전에는 참 많이 꿨던 것 같은데 요새는 기억이 잘 안 나네요.
음, 네.
어, 근데 예전에 저도 지금 폴린딜드처럼 꿈을 자주 꿨을 때는 저도 꿈에서 제가 꿈인 걸 알아가지고
음.
음,
아,
어, 되게 짓궂은 장난을 좀 하곤 했어요.
오히려.
가게 들어가서 막 과자 막 뭐 집어서 막 먹고 나오고 <laughs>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그런 아주 재밌는 실험도 해봤었는데 재밌네요.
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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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여기서 다큐로 좀 가자면 <laughs> 그 원래 사실은 우리가 밤에 자는 동안 꿈을 네다섯 번은 꾼대요.
<laughs> 음. 네.
아,
다만 우리가 기억을 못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
음, 음,
우리가 기억하는 꿈은 깨기 직전의 그 꿈이라고 하죠.
음, 아,
음.
네. 꿈에 대해서 조사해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.
그럼요.
<laughs>
제가 그 네이버 사전에 보면 이런 게 있습니다.
네.
어, 자는 동안에 깨어있을 때와 마찬가지로 보고 듣는 정신현상. 이게 바로 사전적인 의미고요.
음, 맞습니다.
어, 꿈을 꾸고 나서 부정적인 감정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
맞아요.
사실은 꿈이
음,
네.
긍-, 긍정적인 면이 더 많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꿈에서
음.
음,
부정적인 사건을 반복해서 접할수록 그 사건에 대해서, 사건에 대한 정신적 영향력이 점점 이게 약해진다고
아.
음,
네, 맞습니다.
합니다.
음,
네.
그리고 어, 제가 또 조사를 좀 했는데요.
와우.
<laughs> 유식한 말로 어, 위협 시연 가설이라고 합니다.
네. 음.
아,
그래서 이게 어떤 뜻이냐면 이 꿈이라는 것이 그 고통을 완화시키고 스트레스도 이렇게 덜 받는 환경에 더, 그러니까
음.
음,
스트레스 받는 환경에서 잘 버티도록
어허, 네, 네.
음,
해준다는 그런 이론인데요.
음.
음,
이게 오늘 주제처럼 인생이 꼬인다라고 여겨질 때 처방이 바로 꿈이 아닐까?
음.
아, 이런 생각이
네.
음.
드네요. 네. 자, 그러면 오늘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